예, 군대 현역이에요. 군대 있으고 있었죠. 상급 상급 떴어요. 씨발, 개병대 갑니다. 개병대 가가지고 아씨 집에서 가지 말라는데 개 쫄리거든요. 이것도 한 삼 일 날리고 강의 때문에 한 삼 일 날리고 포함 육 일 날렸거든요. 육 일이면 씨발 탕구를 끝내는데. 아, 빨리 발상 이걸 하고 삼각함수 복습하고 지금 로그 좆됐거든요. 로그 함수랑 지수 함수랑 삼각함수 지금 좆빠갖고 복습할 거 개많습니다. 이, 이 페이스로는 씨발 수능 한 번 더 쳐야 돼요. 안 돼요. 오케이. 자, 합의 교선 우리가 이거 시그마 할 때 한번 했어요. 이게 뭐다? 총합이다. 그래서 이 S자를 본떠서 시그마랑 integral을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이거는 부분적이에요. 이산적인데 막 예를 들어서 이것도 그러니까 이 안에 들어가는 게 거진 함수거든요. 함수에서 뭐 이거 더하고 이거 더하고 이거 더하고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걸 더하는 거거든요. 이것만 더하고 이것만 더하고 이것만 더하고. 근데 이건 뭐냐? 이렇게 있으면은 그냥 이거 싹 다 더하는 거예요. 여기 있는 거. 예. 어떻게 생각하면 되느냐? 그러니까 땅콩쌤을 예시를 들자면 씨티 있잖아요. 씨티가 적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이 사, 사, <laughs> 존나 잘 그렸는데 사람이 와, 레버 어떻게 그리냐 어렵네. 생각보다. 생각보다 어렵네요. 아무튼 이렇게 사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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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씨티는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여기 뭐 원통이 있을 거고 들어가면은 얘를 이렇게 잘라요. 사진을 진짜 개 잘라. 세포 단위까지 잘라. 이게 마이크로미터인가 그렇게 자, 자르는 걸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 단면을 이렇게 막 사진이 찍혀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대가리다. 그러면은 이렇게 찍혀져 있어요. 지금 이, 이렇게 돼 있고 어, 뭐 여기에 뇌가 이렇게 있고 <laughs> 이, 이 파트, 이 파트의 사진이 이렇게 이렇게 찍혀져 있어요. 진짜 이거 다 자르거든요. 네. 그거를 총합한 게 이 사람이 적분이다. 그래서 적분은 어, 그래프상으로서는 그냥 이게 넓이다. 넓이 값이다. 넓이 값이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적분에는 이제 정적분이 있고 부정적분이 있거든요. 우리는 일단 부정적분을 배울 거예요. 근데 부정적분은 합, 합이 아닙니다. 즉 넓이가 아니라는 소리죠. 이게 왜 부정적분이라는 게 만들어졌느냐? 적분이란 걸 만들고 나니까 아야, 이 미분의 역과정이 적분 과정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을 했었는데 떠튼가 너는가 기억 안 나는데 생각을 했었는데 아닌 거예요. 네, 적분이 주어지려면 이렇게 범위값이 주어져야 되거든요. 근데 그냥 이게 이거는 넓이를 구할 수가 없어요. 왜냐, 범위값이 주어지지, 않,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따라서 이거는 미분의 역과정이지 어, 적분, 즉 그 어떤 범위의 넓이 값을 구하는 게 아니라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걸 적분하면은 음 그러니까 이거예요. 이걸 미분 치면은 아니다 아니다 어 미분 치면은 마이너스 사가 되잖아요. 또 미분 치면은 마이너스 사가 되잖아요. 이 미분 치면은 마이너스 사가 되잖아요. 뭐 따라서 이제 에프엑스를 이엑스 마이너스 사라고 합시다. 네, 그럼 이건 부, 이거를 이제 부정적분을 한다 라고 하면은 이런 기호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러면 x에 대해서 x에 대해서 적분을 한다 하면은 이렇게 엑스 이 마이너스 이엑스 하고 적분 상수가 주어집니다. 왜냐? 이게 차수가 일 차인데 이 차로 바꾸는 과정에 숨어있던 상수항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왜냐? 미분하게 되면 상수항 없어지니까. 따라서 이 상수항은 정해지지가 않아요. 따라서 이 친구를 적분 상수라고 해줍니다. 위에 보셨다시피 이렇게 C, 적분상수 부분이 이렇게 다양하더라도 미분값은 같잖아요. 따라서 이 미-, 동일한 미분값을 적분치더라도 이렇게 상수항 부분이 다양하니까 이걸 미정된 상수라 해서 적분상수라고 불러주는 겁니다. 그럼 이 부정적분은 성질이 있습니다. 아까 전에 위에서 말했듯이 이렇게 적분상수가 미정인 경우가 있고 또 어...
어, 뭐, 어, 뭐 그런 거 말하면 되겠지. 뭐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이엑스 마이너스 사 dx라 하고 d dx라는 이걸 합시다. 그럼 이게 무엇이냐? 적분을 먼저 치고 미분을 해라. 그러면은 이게 이 엑스 마이너스 사 그대로 나오고, 만약 미분을 먼저 치고 적분을 해라. 그러면은 그럼 어떻게 나오죠? 이엑스가 이, 이엑스가 되고, 아, 씨가 막히면 다시 찍어야 되네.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게 그대로 나오거든요. 근데 이거를 하게 되면은 어, 미분 치면은 육엑스 플러스 일. 근데 이거를 적분 치면은 삼 엑스 이 플러스 x 플러스 c가 나옵니다. 따라서 적분이 마지막에 들어가게, 되, 들어가게 되면은 적분 상수가 나오게 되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또 어, 이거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이를 밖으로 뺄 수 있어요. 또 더할 수도 있어요. 같은 뭐, 뭐 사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더할 수도 있고 어, 그러면 곱할 수도 있어요. 뭐 이렇게 곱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적분상 적, 부정적분의 성질입니다. 네. 됐고요. 뭐 칠 번 좀 같이 풀 때 좀 그랬으니까 칠 번 풀어보고 다음 강의 찍도록 하겠습니다. 미분 가능한 도함수, 미분, 미분 가능한 에프엑스의 도함수, 즉 연속이고 두 개의 미분계수가 같죠. 미분계수가 같죠. 네. 네, 미분 가능하다는 거는 이 함수가 연속이라는 거겠죠. 그러면은 이 에프엑스를 부정적분 했을 때 어, 적분을 하면은 어, 엑스 이 플러스 x 플러스 이렇게 어, 적분되는 함수들이 다르니까 이 적분 상수 또한 다른 값이 되겠죠. 범위값은 똑같고, 그때 이게 둘이가 연속이어야 돼요. 그러면 이 적분 상수가 같아야 되겠죠. 그러면 이런 식을 한 개 유출, 유추해 놓을 수 있겠죠. 우리는 일, 이.
그 다음에 c가 마이너스 이인 걸 알 수 있고, 뭐 이것만 알려줬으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c 이렇게 구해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에프엑스는 아, 아 자고 싶다. 씨발, 나 왜 어제 여섯 시간만 자면 된다고 생각했지? 맨날 또 진짜 사람 못 바뀐다. 사, 이, 마이너스 삼. 따라서 답이 삼입니다. 음, 별거 없어요. 부정적분 개 쉬워가지고. 오히려 미분이 어렵지. 적분, 부정적분 쉽습니다. 예, 정적분에서 만나겠습니다.